서울 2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제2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9번 글로리조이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만 안쪽에 있는 두 마리가 빠르게 선두와 2위까지 올라섭니다. 1번 아모스 최강, 그리고 4번 더블블레이드, 그리고 3위에서 2위까지 올라선 9번 글로리조이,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 그룹. 그 뒤쪽에서 4위부터 7위까지 바깥쪽 7번 88나라, 안쪽에 6번 영동신화, 그리고 3번 레드동백과 2번 위드도르티가 그 뒤를 이으면서 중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선두 순발력이 좋았던 1번 아모스 최강이 먼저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바깥쪽 1마신차로 2위는 9번 글로리조이, 안쪽 2마신 뒤쪽 3위는 4번 더블블레이드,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중위권에서 7번 88나라와 2번 위드도로티가 중위권 뒤쪽에 있는 말들을 이끌고 있고, 그 뒷선에서는 6번 영동신화와 3번 레드동백, 안쪽에 있는 5번 브라운슈거까지 이렇게 7마리가 앞선 채로 이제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1번 아모스 최강이 안쪽에서 선두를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압박하는 9번 글로리조이가 안쪽에 있는 1번 아모스 최강을 넘어설 수 있을지 두 마리가 팽팽히 맞서는 가운데 여기에 2번 위드도로티가 안쪽에 있는 4번 더블블레이드와 함께 3, 4위로 3위까지 올라선 2번 위드도로티, 안쪽에 있는 9번 글로리조이를 잡을 수 있을지, 안쪽에 있는 1번 아모스 최강이 선두를 유지한 채 2위권에서는 9번 글로리조이와 2번 위드도르티 두 마리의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1번 아모스 최강이 선두로 2위까지 올라선 2번 위드도르티, 그리고 3위는 9번 글로리조이였습니다. 1번 아모스 최강이 계속해서 선두 자리를 유지했고 여유 있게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직선주로 마지막 부분에서 결국 2위 자리까지 올라선 2번 위드도로티, 그리고 9번 글로리조이가 아쉽게 3위로 이번 경주를 마무리했습니다. 국산 6등급 1400m 경주였습니다. 1분 28초 6으로 1400m를 주파했던 말, 이번 경주 가장 안쪽 게이트에서 출발했던 1번 아모스 최강이었습니다. 2번 위드도로티, 그리고 9번 글로리조이, 4, 5위에